욕망에 빠진 게 죄는 아니잖아! <laughs> 이렇게
이렇게 <laughs> 네네.
이글 정민이에요.
시원 인성이에요?
네, 박수가 네.
욕망 해준이었습니다. 아, 열정 해준.
열정이었어. 열정해줘. 진행하시는 박정민 씨, 그리고 신세경 씨 예술한 감독님 무대에 오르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네, 오랜만에 인사드리겠습니다. 휴민트에서 조과장 역할을 맡은 조인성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박정민 씨
네, 안녕하세요. 휴민트에서 북한 국가보위성 조장 박건 역을 맡은 박정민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박해준 씨
네, 안녕하세요. 휴민트에서 블라디보스톡 총영사, 북한 총영사 황치성을 맡은 박해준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신세경 씨
예, 안녕하세요. 휴민트에서 북한 식당 종업원 최선화 역할을 맡은 신세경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감독님과 전 작품을 하면서 액션을 많이 해왔고, 그리고 특히 감독님께서는 액션을 너무 잘 아시기 때문에 일단 뭐 소위 말하는 각이라든지, 그리고 손을 뻗을 때의 느낌이라든지, 그리고 맞았을 때의 리액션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굉장히 디테일하게 잡아가시는 분이시거든요. 그래서 정말 몸을 사리지 않으면 오케이를 받을 수가 없는, 네, 그런 영화이지 않나 싶어요. 그리고 아마 라트비아 팀들도 많이 놀랬을 것 같아요. 저희가 라트비아에서 촬영을 했을 때 저희는 액션 시범을 감독님께서 직접 하시기 때문에 깜짝 놀라더라고요.
감독님 자체가 몸을 사리지 않는 시범을 보여주나요?
예. 그러니까 저희가 더 몸을 사릴 수가 없었죠.
몸을 사리면 오케이가 나지 않는.
그렇죠.
네.
감독님께서 이미 리허설을 다 하셨거든요.
그래서 조과장의 액션은 어떤 액션입니까?
<laughs>
<laughs>
품위 있게 보이려고 노력을 했으나
품위 있는 액션.
그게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어디서 팔면 사가지고 이렇게 하고 싶을 정도로 예, 품위가 있지는 않아서.
그 정도로. 말씀 이렇게 하시지만 이번에 정말 품위 있는 액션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몸을 사리지 않는 품위 있는 액션. 박건 어땠나요?
뭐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이제 감독님이 워낙에 액션에 이제 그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액션 영화 감독님이시잖아요.
그렇죠.
저도 액션 영화를 몇 편 해봤지만 또 이번에는 또 액션에 임하는 자세가 좀 달라지고 또 좀 감독님 마음에 들려면 좀 더 심도 있는 그런 연습을 했어야 되는데 <laughs> 감독님이 자꾸 현장에서 저만 보면 자꾸 이렇게 합기도를 거세요. 이렇게 하는 거야.
대결을. 예.
이렇게 하는 거야.
응.
어때? 뭐 손을 막 꺾으시고 몸을 막 꺾으시고 어느 날은 제 방에 찾아오셔서 갑자기 손을 꺾으시고 뭐 이렇게 하는 거야.
시범을.
많이 배웠거든요. 근데 멀리서 보면 그냥 조카 괴롭히는 삼촌 같은 <laughs> 너 일로 와봐 해서 계속 이걸 거시니까.
하지만 가까이서 보면 디테일이 있었던 거죠.
근데 가까이서 보면 저는 엄청 많이 배웠어요.
예.
그거가 적용된 씬도 있고 뭐 굉장히 열심히 배우긴 했습니다. 예.
저희는 그런 걸 보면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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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플 텐데 아플 텐데 이러면서 이제
예. 그래서 이제 그거를 저는 이제 저희 동생들한테 이제 너 일로 와봐 해서 저도 걸고, 예.
또 그대로 하고.
걔는 또 자기 동생한테 또 걸고, 예.
내리사랑이네요. 예.
그래서 박건의 액션은 합기도다.
어떤 액션입니까? 합기도다.
예, 그 정도로 거친 어떤 절도 있는 액션이다.
그것도 절도 있고 류승완 감독님에서부터 내려온 사사받은 합기도 액션이다.
예. 사사받은, 네네, 맞습니다.
박해준 씨, 황치성.
네. 저는 앞에 두 분만큼 이렇게 액션이 뭐 이렇게 몸으로 부딪히는 거는 별로 없어가지고 총을 많이, 총기 액션을 많이 하는데 총은 진짜 양껏 쏴봤던 것 같아요.
총기 액션. 네.
정말 정말 군대에서보다 더 많이.
좀 신나신 것
<laughs>
그 정도.
같던데요.
예.
아 진짜 신나게 신나게 람보처럼 쏘기도 해보고 그랬는데 뭐 쏘면 다 백발백중이더라고요.
<laughs> 네.
야, 이거 뭐 정말 기가 막혔습니다.
네.
네.
자, 신세경 씨가 사실 이 세 분의 액션을 직접 다 가까이에서 직관하신 분이시잖아요.
네. 네, 네.
예, 그 선화 입장에서 각 캐릭터들의 액션 키워드를 하나씩 좀 정해 주신다면.
<laughs> 조과장님 같은 경우는 시원시원.
네. 시원시원.
네. 그러니까 뭔가 느낌이 되게 시원시원하시기 때문에 이제 보는 사람 입장에선 물론 당연히 품이 있으시고요. 네. 근데 되게 시원시원. <laughs> 네, 네.
품인 거의 에어컨 액션. 시원하게. 예.
시원시원한 느낌이 들었고, 그리고 박건의 경우는 이글이글.
시원시원. 박건. 이글이글.
네. 아마 이 느낌은 보시면 관객분들도 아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거의 분노에 찬 이글이글한.
그렇죠. 예, 예.
네. 그다음에 황치성.
그리고 황치성의 경우는 열정, 열정.
열정 열정. 자, 네. 시원시원 이글이글 열정 열정.
네, 네.
네. 자, 조인성 씨 어떤 역할?
휴민트에서 시원시원을 맡고 있는 조인성입니다.
자,
이글 정민이에요.
네,
열정 해준.
네. 자, 우리는 휴민트예요.
네요.
예요.
네. 자, 이렇게 해서 각각 역할 잊지 않으시기를 바라면서.
현지 그 해외 촬영을 좀 많이 한 편인데요. 하면 할수록 느끼는 건 사실 이 향수와의 싸움이 가장 큽니다.
그렇죠.
굉장히 좀 외로워지고 그래서 그 반면 되게 돈독해지는 그런 이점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다행인 건 저희가 밥차가 국내에서 가장 맛있다는 예, 그 밥차가 예, 함께 갔기 때문에 거기서 참 많은 위로를 받았던 것 같고요.
네. 밥차가 함께 갔어요?
저희가 휴차 때 또 같이 음식도 만들어서 스태프들과 같이 밥도 먹고 이렇게 우리끼리라도 잘 지내보자. 예, 그래서 더 돈독함이 좀 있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
맞아요. 이게 밥정이 쌓인다 그러죠?
네네네.
그거는 잊을 수가 없거든요.
우리가 한 60인분인가 30인분 정도 했었죠.
그건 너무 격차가 큰 거 아니에요?
30이랑 60은 두 배인데요.
60인분인가 30인분.
예.
60인분 하는 마음으로 30인분 했나?
그랬나요? 한 4, 50분 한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때 있었던 사람들이.
같이 배우분들이 함께.
네네네.
각자 파트가 있어가지고요.
3, 4, 5, 60인분이야?
그 얘기
<laughs> 뭐야?
어떻게 얘기, 아니, 어떤 걸 준비하셨는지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
저는 닭곰탕을 준비했고요.
닭곰탕,
그리고 세경 씨가
네, 저는 볶음밥을 준비했고, 네.
볶음밥, 박해준 씨.
재료.
재료 손질
손질.
네, 재료 손질, 재료 손질.
중요해요.
저는 시장 다녀왔습니다.
중요하죠.
네.
네.
예, 일단 재료를 준비해주고 손질해서 볶음밥과 닭곰탕.
네네. 네.
아, 거의 진짜 그룹이네요.
이글 정민이에요.
<laughs> 네네.
시원 인성이에요?
네.
결정해준.
<laughs>
네. 오늘 약간 중간에 분위기가 예, 조금 다운된다 그러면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네네네.
없었네요.
아니, 답도 뭐 답 이렇게 저도 이제 막 그렇게 막 네이티브는 아니니까 당연히 이제 뭔가 말이 막히는 순간은 있었겠지만은 그래도 저는 되게 재미있게 잘 네, 지냈던 것 같습니다.
예, 세경 씨가 고생을 많이 했어요. 왜냐면 우리 영화에 로버트 마셔가 나오는데 저희끼리 이렇게 간단하게 회식을 할 때 저희의 통역이 되줘가지고 함께 이렇게 어울릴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었던 거죠.
함께
세경 씨 덕분에. 네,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네, 이 자리 빌려서 또 조인성 씨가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유, 네. 아유, 네, 정말.
다시 몇 푼 좀 챙겨줄까 이런 생각도 했었는데 용돈을 좀 줬어야 되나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예.
<laughs> 그 정도로. 왜냐하면 통역일을 계속해서 해줬는데 그렇다면 반대로 박해준 씨와 박정민 씨는 현지 배우분들 스태프분들과 소통에 있어서 어려움은 없으셨어요?
어려움 없었죠. 말을 안 걸었거든요.
<laughs> 아, 그런 방법이 있었군요.
아 네네네. 그리고 뭐 세경 씨가 통역을 해줬다고 하는데 제대로 해줬는지도 모를 정도로 영어를 못해가지고, 네, 뭐 저희는 어려우셨어요?
박해준 씨 어떠셨어요?
뭐 어려움이 없었던 것 같아요.
네.
간단한 인사말과 하면서 충분히 다 마음으로 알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아침 인사, 점심 인사.
네.
그렇죠. 촬영 시작하기 전에 인사하고 끝나고 인사하고.
네. 고생했다.
예. 그리고 중간에는 세경 씨가 예.
네.
맞아요. Hi, bye 이렇게 두 개 하셨던 것 같아요.
<laughs> 팀 이름 하이바이.
정말 하고 싶은 얘기는
네.
참으면 되니까.
그렇죠.
네.
대중분들도 느끼시겠지만 이번에 그 원래도 멋있었지만 이번에 이 박건 역할을 맡으면서 비주얼 라인에 자리매김을 하셨거든요. 예, 자리매김을 하셨어요.
언제요? 제가요? 안 돼요.
우리 박정민 씨가.
큰일 나요. 인성 형이 뭐라 그래요.
그래서 조인성 씨한테 묻습니다.
네.
데뷔 때부터 비주얼 라인에서 있었던 조인성 씨 인정하십니까?
아, 네, 인정합니다.
아니요, 인정하지 마세요. 왜 인정하세요?
예.
<laughs> 아니에요.
아니, 인정합니다. 네, 예.
인정합니까? 계속 그 비주얼 라인 센터에 계셨었는데 어떻습니까?
이제 물려줄 때도 됐죠.
박정민 씨. 아, 이제 물려줄 때가 됐다.
아니에요. 왜 저한테 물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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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박해준 씨도 지금 흐뭇하게 웃고 계신데 비주얼 라인에 계셨었는데 어떠십니까? 박정민 씨.
아, 네, 그렇죠.
몰라요.
<laughs> 아, 이미 예, 예.
이미 왔다.
1년 전에 촬영할 때부터 이제 쭉 이제 그때부터가 이제 쫙 된 것 같아요.
정민이는 우리를 이을, 네, 차세대, 네, 비주얼 배우입니다.
비주얼. 좋습니다. 자, 두 분이 인정한 차세대 비주얼 배우 박정민 씨를 보고 계십니다. 박해준 씨, 이번에 또 욕망 가득한 액션을 보여주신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떻습니까?
네. 네.
말로만 듣던 류승완표 액션 처음 함께 작업을 하셨죠? 류승완 감독님과.
네네네.
네.
<clears throat>
어떠셨나요? 체험해 보시니까.
진짜 좋았어요. 네. 칭찬도 많이 받고 뭐 이렇게 <clears throat> 뭐 하면서 이렇게 되게 그 되게 디테일하게 연기에 대해서 이렇게 짚어주시는 부분들이 항상 그게 화면으로 보면 항상 옳다는 생각을 해서 아마 이 역할도 사실은 그냥 나쁜 악당이 될 수도 있었는데 조금 더 좀 다채로운 모습을 가진 악당이 될 수 있는 조건을 이제 감독님하고 계속 얘기하면서 아마 풀어갔던 것 같아요. 네.
또 희대의 유행어가 있죠. 삿바제야의 주인공이신데 이번에 욕바제야, 욕망에 빠진 게 죄는 아니잖아의 이제 주인공이 되셨는데 한번 실례가 안 된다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욕바지.
<laughs> 자, 박해준 씨.
욕망에 빠진 게 죄는 아니잖아! <laughs> 이렇게 이거야?
이렇게까지 리얼로 해주실 줄은 고맙습니다.
어떻게 하라는데 해야지.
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박수가.
욕망 해준이었습니다.
네. 네, 열정이었어요.
열정, 열정 해준.
열정해준. 아, 다시 정리를 해드리자면 그룹 이름 휴민트고요. 네, 시원인성, 그렇죠?
저희 결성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다소 이렇게 좀 헷갈린 게 있습니다.
네, 시원인성,
이해해 주십시오.
이글정민.
이글정민, 열정해준, 그리고 노래 제목은 하이바이입니다.
열정 해준이에요?
예, 하이바이.
하이파이브.
네, 너무 많이 설레고요. 그리고 다른 것보다도 이렇게 좋은 작품에 좋은 감독님, 또 좋은 선배님들, 동료 배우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네, 그런 작품으로 이게 12년 만에 찾아뵙는다는 게 더더욱 저를 설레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네.
이번 휴민트를 통해서 어떤 좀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실 예정인지.
네. 일단은 그래서 관객분들께서 이제 큰 스크린으로 이런 저의 모습은 사실 처음 보실 거란 생각이 들어서 물론 캐릭터의 모든 면을 다 미리 오픈하고 알려드릴 수는 없겠지만은 이전에 찾아뵀던 것과는 다르게 이제 큰 스크린을 통해서 찾아뵙는 저의 뭔가 독특한 모습들, 네, 발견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네, 그 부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더욱 넓어지고 아니면 호흡을 말씀해 주셔도 좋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이제 같이 하면서 좋았던 것도 많고 놀라운 지점도 많았는데 뭐 여기서 하나를 그냥 꼽자면 한 두 가지 정도가 생각이 나는데요. 우선 정말 흔들리지 않는 단단한 배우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 이렇게 이런 말이 어떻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참 노련하다라는 생각도 들었어요. 예, 저는 저보다 또 데뷔도 더 빠르시고 뭐 하다 보니까 아, 어떤 안정적이다라는 느낌을 확 받았고, 사실 그보다는 더 놀랐던 점은 처음 이제 이렇게 대면하고 연기할 때 좀 많이 놀랬죠. 저 눈이 굉장히 마법 같아요. 신세경 씨의 눈을 보고 연기할 때 그 눈에서 나오는 어떤 매력 혹은 에너지 이런 것들이 좀 마법같이 이렇게 사람 상대방을 집중시키는 좀 면모가 있는 것 같다.
에너지.
그래서 도움을 굉장히 많이 받았습니다.
신세경 씨는 어떠셨나요?
기대할게요.
<laughs> 네. 네.
되게 비슷한 걸 <laughs> 생각하고 있었는데. 근데 저는 저도 사실 너무 좋았던 점이 많은데 그걸 하나하나 다 나열을 하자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니까 그냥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저도 되게 비슷한 걸 느꼈던 게 이게 현장이 항상 바쁘고 정신이 없잖아요. 근데 그런 정신없는 와중에도 항상 이렇게 자기 것을 하시는 걸 보면서 뭔가 현장 안에서 되게 지혜로우시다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laughs> 했거든요. 예, 그래서 되게 저런 점들은 배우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던 적도 되게 많았고, 그리고 또 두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제 저도 이제 관객의 한 사람으로서 그 모니터를 보았을 때 박건이 너무 멋있어서 정말 많이 놀랐거든요. 네. 물론 평소에도 항상 멋지시지만 <laughs> 정말로 예, 그 모니터로 이제 볼 수 있는 그 박건의 모습들이 너무너무 멋있어서 와, 이거는 저도 이제 기대감이 커지더라고요.
영화 속의 박건, 예.
여성 관객의 한 사람으로서. 네.
소장각이다.
네.
예, 예, 좋습니다.
소장.
아,
1년이 지난 이 시점에 이렇게 관객들에게 선보일 수 있게 돼서 좀 반가운 마음이고요. 올 설에 휴민트를 재밌게 보시면서 명절을 보낼 수 있는 그런 영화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소망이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박정민 씨.
네, 저도 이 영화를 빨리 극장에서 좀 보고 싶은 마음이 큰데 많은 분들께서 저랑 같은 마음을 갖고 이 영화를 기다려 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열심히 촬영했고 재밌게 촬영했으니까요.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 집에서 나오면서 와 진짜 날씨 너무 춥다 하면서 나왔는데 이렇게 또 기자님들 그 추위를 뚫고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앞으로 더 열심히 하는 배우가 되겠습니다.
진짜 끝인사를 하셨네요. 예.
<laughs> 갑자기 왜 갑자기 이런 말이 나왔는지 모르겠어요.
자, 우리 <laughs> 박해준 씨. 예, 예.
아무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박해준 씨.
아, 이제 새해 들어서 이제 설을 맞이해서 이 영화가 개봉하는데 좀 많이들 보러 와주시고 또 즐겁게 봐주시고 또 이렇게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신세경 씨.
네, 오늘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희 정말 열심히 찍은 작품이니까 많은 기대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휴민트 파이팅!